안녕하세요. 은지네다육입니다. 음, 지금 조금, 조금 늦은 밤이에요. 근데 제가 여기 매니아분 모둠이 조금 저번에 판매하고 좀 남은 게 있어서 조금 더 구성을 맞춰봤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화분채 포장하고요. 저희 친정 언니가 정말 포장의 달인입니다. 그래서 앞전에 그 늘어진 것도 하나도 안 다치고 갔어요. 그래서 자, 오늘 한번 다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구십팔 번이고요. 육만 원이에요. 크라시언 라이언 철화 화분. 화분하고 라울하고 러블리 로즈하고, 네, 이렇게 세 개 세트에 육만 원입니다. 금방 나갈 것 같죠? 사이즈 <clears throat> 화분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한 십일 센티미터 정도 돼요. 크라시언 라이언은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자, 라울은 십구 센티미터, 러블리 로즈 칠 센티미터 이렇게 됩니다. 네, 요렇게. 아유, 이쁘네요. 밤에 찍으니까 더 이뻐 보이네. 자, 그 다음에 구십구 번. 구십구 번 오만 팔천 원이에요. 오만 팔천 원인데, 네, 펜지 있고 아메치스 있고 팔천대 철화 있고 러우 있고요. 러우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펜지도 한 팔 센티미터. 네, 사이즈 좋습니다. 화분도 화분 사이즈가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네, 구십구 번 오만 팔천 원. 자, 이렇게 상당히 좋아요. 그 다음에 백 번. 백 번. <clears throat> 요거 뭔지 몰라요. <laughs> 요거는 후레, 후레뉴. 네, 요렇게. 요 아이, 자, 얼마냐면 오만 팔천 원입니다. 백 번입니다. 음, 이름 몰라요. 모르는 거, 저, 저도 이름 모르는 게 있어요. 이름 아는 것만 기재해서 보내겠습니다. 이름 없는 거는 그냥 이쁜이로 적어 놓으셔요. 네. 자, 백 번입니다. 오만 팔천 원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자, 요거는 백일 번. <clears throat> 라울이고요. 이쁘죠? 아유, 밤에 라울이. 요거는 살구미 임금. 자, 우리 언니가 요거, 요거 예술적으로 포장을 할 겁니다. 요거. 요거는 뭔지 모르겠네. 되게 이쁘네요. 요거. 그 다음에 요거. 요렇게 해서, 네, 이, 사, 여섯. 네, 요렇게.
백일 번 오만 팔천 원이에요. 자, 보세요. 제가 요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요렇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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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까지 가요. 네. 그 다음에 백이 번, 백이 번. 자, 요렇게. 네. 다빈치 코드 로우 아메치스, 요거는 뭔지 모르, 니언, 니언의 진주인가 뭔가, 예, 요렇게 해서 여섯 개 육만 원. 화분값만 해도 되게 나오겠네요. 이거는. 네, 저희 친정언니 포장하려면 죽었습니다. 백이 번 육만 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백삼 번. 백삼 번은 네, 요렇게 요렇게 파랑색 희성금. 요거는 뭔지 모르는데, 네, 음, 잠깐만요. 뭔지 모르는데 되게 이쁩니다. 요렇게 해서 오만 팔천 원이에요. 오만 팔천 원. 오만 팔천 원. 자, 백사 번. 백사 번 육만 원입니다. 자, <clears throat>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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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자, 백사 번 육만 원입니다. 예, 요렇게 갑니다. 백사 번입니다. 사이즈 소품 아니에요. 네. 자, 요거 백오 번 오만 팔천 원이에요. 아이보리 로우, 예, 요렇게 백오 번 오만 팔천 원입니다. 요렇게. 자, 그 다음에 백육 번, 백육 번. 자, 육만 원입니다. 백육 번 육만 원입니다. 네. 여기 할로윈 라즈아가 피치스, 요거 몰라요. <laughs> 자, 백칠 번, 백칠 번. 자, 백칠 번. 자, 백칠 번 육만 원이고요. 올리비아, 덴트라잼, 샹그릴라, 바닐라비스, 어, 몰라요. 요렇게 다섯 개. 육만 원이면 싸죠. 이게 다육이 화분 포함해서 만 원밖에 안 되잖아요. 만 원 조금 만 이천 원 정도밖에 안 되는데 얼른 사셔야죠. 네. 자, 백칠 번 육만 원입니다. 백팔 번. 백팔 번 육만 원. 이것도 뭐 여섯 개 하나 만 원꼴밖에 안 되네요. 화분 포함 다육이 만 원. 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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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일 샴페인 이렇게 묵은 아이, 벤바디스, 니크셔나, 연미인, 무슨 프릴이네요. 이렇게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백팔 번 육만 원이에요. 육만 원.
자, 요거 백구 번. 백구 번도 육만 원인데 라자가, 누다, 요거 짧은 잎 적성이네요. 네. 아메치스, 후레뉴 육만 원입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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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만 또 엄청 엄청 문자 오시게 생겼네. 백구 번 육만 원입니다. 네. 화분채 배송할게요. 다육 플러스 화분채 배송합니다. 자, 백십 번. 백십 번 육만 원입니다. 요렇게. 요것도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아이고, 요거 조금 빈약하네요. 뭘 하나 넣어야 될까? 잠깐만요. 자, 백십일 번. 조금 조금 약한 것 같아서 제가 요거 하나 넣습니다. 레드온비치 하나 넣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육만 원입니다. 아, 오만 팔천 원입니다. 레드온비치 이거 하나 이만 사천 원짜리잖아요. 네, 요렇게. 요거 흑장미예요. 흑장미. 네, 요렇게. 요거는 야생 콜로라타. 요렇게 해서 백십일 번 오만 팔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백십이 번. 자, 백십이 번. 백십이 번 홍옥, 샤치철화, 마케베니아. 네, 요렇게 아이시그린 요렇게 해서, 자, 화분 보세요. 이 화분값만 해도 뭐, 네, 요렇게 해서 육만 원입니다. 육만 원. 자, 육만 원. 백십이 번 육만 원입니다. 네. 자, 백십이 번 육만 원. 자, 그 다음에 단독으로 가겠습니다. 누다 화분 포함 오만 원. 자, 화분 포함 오만 원입니다. 백십삼 번이에요. 자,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누다 묵은둥이입니다. 화분 포함 오만 원입니다. 화분 포함 오만 원. 백십삼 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백십사 번 온슬로우. 온슬로우 화분 포함 오만 원입니다. 요것도 오만 원입니다. 화분 포함 오만 원입니다. 온슬로우 백십오 번 오만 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요게 뭘까요? 자, 요거. 요렇게 큰 군생. 백십육 번. 백십육 번 화분 포함 오만 원입니다. 자, 요렇게. 자, 제가 꺼내볼까요? 자, 아우, 좋습니다. 이렇게. 예, 백십오 번 오만 원입니다. 요렇게 오만 원 가겠습니다. 백십오 번입니다. 그 다음에 자, 백십육 번. 백십육 번 릴리패드 화분 포함. 요것도 아우, 화분 멋지네요. 음. 요것도 요런 수형 오만 원입니다. 화분 포함 오만 원입니다. 누다예요, 누다. 네, 누다. 네, 사이즈. 자, 요거 사이즈 십사 센티미터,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화분 높이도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요거 백십삼 번입니다. 오만 원입니다. 자, 요거 온슬로우. 온슬로우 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화분, 화분 사이즈는 한 이십오 정도 나와요. 요렇게 둥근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요거 백십사 번, 요것도 화분 포함 오만 원입니다. 자, 요거. 네. 요 아이도 목대 보세요. 네, 엄청 좋아요. 화분채 포함하겠습니다. 자, 백십오 번. 요것도 오만 원이에요. 오만 원. 오만 원. 환상적으로 포장해 보겠어요. 네, 우리 언니한테 포장해 달라고 해야지. 백십육 번. 어, 저희 언니 지금 제가 영상을 올리면 항상 집에 가서 보나 봐요. 동생이 어떻게 올리나 하고 보는데 이거 보고 아마 욕할지도 몰라요. 우리 언니. <laughs> 내일 출근 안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자, 요렇게 릴리패드 정말 묵은 아이죠. 네, 요런 수형의 아이. 자, 백십육 번 오만 원입니다. 네, 화분은 그냥 일반 야생화 화분인데 요렇게 하얗게 해놓으니까 이쁘네요. 네, 커피숍이나 요런데 예, 가면 참 이쁠 것 같습니다. 백십육 번. 자, 사이즈 네, 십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화분 높이도 한 이십 넘어요. 네, 요렇게 해서 백십육 번 네, 오만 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비치 후리대? 비치 후리대? 자, 백십칠 번 오만 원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커요. 자, 이 사이즈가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높이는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이거 환상적으로 한번 포장해 보겠습니다. 백십칠 번 오만 원입니다. 자, 백십팔 번. 네, 백십팔 번 요거. 자, 백십팔 번 오만. 방울복랑금인데, 아니 방울복랑이에요. 방울복랑인데 정말 이렇게 달달 달궈져 있어요. 백십팔 번 오만 원입니다. 요거 사이즈 한 십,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화분 높이도 이십오 센티미터. 이거 화분값만 해도 되겠네요. 네, 자, 요렇게. 자, 요거 백십구 번. 백십구 번. 자, 뭘까요? 이름은 제가 알아서. 네, 자, 이렇게 이거 사이즈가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네, 자, 이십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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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도 요렇게 백십구 번 오만 원입니다. 네, 오만 원. 요렇게 어, 매니아 물건이에요. 그래서 예쁘게 아주 정성 들여서 키운 아이니까 어, 필요하시고 마음에 드시면 네, 문자 주세요. 번호 문자 주세요. 자, 요거 음, 골든 마운틴으로 제가 판매를 했던 아이들인데 그때 큰 것들은 다 판매를 했고요. 아주 작은 아이들을 제가 빼놓은 아이들이에요. 너무나 이 크기가 작아서 판매를 할 수가 없어서 내놨던 아이들이 이렇게 지금 뿌리개들이 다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거를 제가 판매를 오늘 좀 해볼게요. 수량이 너무 많아요. 저희 농장에 이것도 다 키우고 밭에 이 잔 아이들을 일부 큰 것들은 판매를 하고 제가 모둠 세트 십만 원으로 판매를 했잖아요. 하고 나서 저희가 남아있는 아이들을 또 밭에 엄청나게 음, 심었어요. 근데 요렇게 까만 라인, 빨간 라인 요런 아이들입니다. 여기 정말 음, 음, 종자는 너무 좋은 아이들이에요. 요런 아이들을 제가 여기 지금 올려놓은 건 잠깐 보여드리려고 올려놓은 거예요. 여기 올려놓은 이 의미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제가 요렇게, 예, 뿌리가 요렇게 요렇게 막 났어요. 이제 요거 제가 요거 흙을 드리면 요 흙에다가 올려놓으시면 되고, 자, 열 개에 삼만 원에 판매를 합니다. 열 개 삼만 원이고요. 제가 흙을 하나 드릴 거예요. 네, 흙 하나 드리고 화분 하나 드리겠습니다. 음, 화분은 십이 센티미터 하나에다가 심으면 되려나? 아, 십 센티미터 화분 두 개 드릴게요. 네. 삼만 원 판매하고요. 흙 하나 한 봉지 드리고요. 십삼, 아니, 십 센티미터 화분 두 개 드리면 다섯 개, 다섯 개씩 심으시면 돼요. 네. 아니야, 십이 센티미터가 들어가야 되겠네요. 십이 센티미터 화분 두 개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흙 두 개 드리겠습니다. 자, 삼만 원에 판매를 합니다. 열 개입니다. 열 개. 자, 보시면, 네, 엄청 이쁜 아이들이에요. 요렇게 이뻐요. 예, 요렇게 지금 그 꽃가루가 너무 많이 앉아가지고 저희 또 그 하우스 옆에 식당이 그 판매가 됐어요. 매, 음, 매물이 판매가 돼서 거기 지금 새로 들어오시는 사장님이 이렇게 공사를 하시다 보니까 먼지가 좀 많이 들어와서, 네, 요렇게 이쁜 아이들입니다. 사이즈요? 아이고, 사이즈를 한번 재드릴까요? 사이즈 작습니다. 이 점 오 센티미터 나와요. 이 점 오 센티미터. 네, 이 점 오 센티미터에도 너무 이뻐요. 정말 이뻐요. 네. 먼지 제거를 하려고 물을 좀 뿌렸어요. 너무 영상이 이쁘죠? 요렇게 이쁜 아이들입니다. 요 크면은 아이들 정말 모주 괜찮은 아이들이에요. 근데 사이즈 작아요. 이 점 오 센티미터 밖에 안 돼요.
이게 다 하나도 안 죽어요. 다 커요. 이렇게 뿌리 보세요. 네. 근데 제가 원체 너무 작아서 삽목판에다가 막 촘촘하게 심어놨던 아이인데, 제가 오늘 어, 모주동에 뭐 훔치러 아빠 잠깐 올라간 사이에 좀 훔치러 넘어갔다가 오늘은 못 훔쳤습니다. 금방 내려오셔서. 그래서 요거 요거 요것만 훔쳐갖고 나왔어요. 열 개에 삼만 원이고요. 십이 센티미터 화분 두 개, 풀분 드리고 흙 두 개 드립니다. 요거 주문 많이 주세요. 어, 다른 거랑 같이 구매하시면 택배비가 없지만 요것만 구매하시면 택배비 사천 원 나옵니다. 자, 열 개입니다. 열 개. 예쁜 아이들로, 색감 이쁜 아이들로 골라서 보내드리겠습니다. 환상적이지 않아요? 네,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제가 여기까지만 하고요. 내일, 내일 또 다른, 어, 좋은 아이들 챙겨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